안녕하세요, 고릴라캠핑입니다. 이 영상의 체험단 선정일은 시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체험단 선정이 일주일에 한 뭐 열 몇 개씩 이렇게 추첨하고 있는데요. 당첨이 되고도 안 가져가신 분들이 좀 있어요. 예전에 재추첨 한번 했었죠. 지금도 제품이 좀 쌓여가고 있는데 이거 빨리 안 가져가시면 또 재추첨합니다. 그 유튜브 구독 옆에 보면은 종표시가 있거든요. 그거 종표시 누르셔야지 제가 영상 올리면 알람이 딱 뜨거든요. 체험단 추첨 신청하신 분들은 꼭 그 추첨 영상이라도 좀 봐주세요. 그리고 신청하시고 아이디 바꾸시면 제가 검색이 안 돼서 답글을 드릴 수도 없어요. 꼭 추첨이 끝난 후에 아이디 변경해 주세요. 자, 원래 저번 영상에서 드리려고 했던 텐트가 도착했습니다. 추석 연휴 전후로 어제까지 진짜 택배 대란이었어요. 저희 회사도 택배 수량 제한이 걸려가지고 물건 출고를 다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부터 정상화돼서 각 매장에 물건 제대로 도착하니까 연휴 때 구매 못하셨던 제품 있으면 매장 한 번 더 들려주세요. 이 제품은 제드의 스테디셀러 오토 듀얼 팔레스의 좀 작은 버전이에요. 중소형 에스유브이나 알브이 차량을 위해서 크기를 조금 줄였어요. 전체적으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가로 세로 이십오, 높이도 이십오 줄였어요. 자, 장착 가능한 차량표를 보여드릴 텐데요. 카니발이나 스타렉스 큰 차량 말고 뭐 투싼, 스포티지, 티볼리, 레이까지 중소형 차들은 다 장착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레이에 장착한 사진 보여드릴게요. 아시다시피 제드 오토 듀얼 팔레스는 자립이 가능해요. 그래서 차에 연결해서 차박 텐트로 쓰실 수도 있고 이 자체만 설치해서 쉘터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요 전전 버전하고 틀리게 백오십 데니아로 업그레이드 했어요. 그 다음에 ripstop, 제가 ripstop 설명드렸죠. 일반 원단에 바둑판처럼 실을 덧대서 질기게 만들었다고요. 그래서 차광은 물론이고 굉장히 견고해요. 무엇보다 좋은 거, 이거 오토 텐트잖아요. 그냥 우산대처럼 쭉쭉 뽑아서 설치만 하면 돼요. 굉장히 쉽게 빨리 설치합니다. 자, 여기 탈부착이 가능한 그라운드 시트가 있어서 그라운드 시트 깔면 매트 깔고 그냥 좌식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사진처럼 양쪽에 캐노피가 크게 나오거든요. 별도의 확장 공간이 또 생기죠. 기존의 오토 듀얼 팔레스가 너무 커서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아담하게 좋은 아이템입니다. 근데 무려 좌우 이 미터 팔십이에요. 차박 텐트로 쓰시기에 좁지 않습니다. 높이도 백구십이니까 웬만한 분들 서 계실 수 있죠. 올해 제드의 차박 텐트 제품들 전 제품 완판 행진 중이거든요. 근데 겨울에 차박 텐트부터 일반 텐트까지 신제품 몇 가지 더 나온대요. 아까 잠깐 통화했는데 제주도에서 신제품 촬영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십일월부터 올해 넘기 전까지 신제품들 나온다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당첨되신 한 분께 제드 오토 듀얼 팔레스 레귤러 한 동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역시 제드의 신제품 통삼중 스테인레스 캠쿡 엑스라지입니다. 통삼중이 뭘까요? 일반 스테인레스 코펠들은 바닥만 삼중으로 돼 있는 게 꽤 있어요. 근데 사실 장단점이 있거든요. 통 삼중은 옆면까지 다 통으로 삼중인 거예요. 일반 바닥 삼중하고 통 삼중하고 약간 차이가 있는데 그거는 뭐 이제 오늘 말씀 안 드리고 오늘 이 제품만 설명드릴게요. 두툼하게 폼이 있는 전용 가방이 있고요. 자, 모든 뚜껑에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무 손잡이가 다 있고요. 제드 로고 박혀있죠. 그리고 이게 엄청 커요. 이 실제 팔, 구인용이라고 하거든요. 이 제일 큰 냄비가 육 리터예요. 육 리터, 오 리터, 삼 리터이거든요. 육 리터면 라면 몇 개 끓이죠? 오 리터까지 물 채운다 그러면 뭐 얼추 열 개를 끓일 수 있겠네요. 아무튼 굉장히 큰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이중 잠금 장치가 있는 이 손잡이가 들어있어요. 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옆면으로 잠금 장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잠궈요. 그래서 열 때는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어요. 근데 후라이팬 보면 이 독특한 무늬가 있지 않아요? 이게 바로 다이아몬드 테프론 코팅이거든요. 만져보시면 진짜 두껍게 코팅된 느낌이고요. 음식이 거의 들러붙지 않고 굉장히 적은 양의 기름만 있어도 어, 조리가 잘 된대요. 중요한 건 후라이팬 코팅하는 건 이해를 하는데 모든 냄비까지 다 코팅을 했어요. 왜 우리 음식 하다 보면은 뭐 닭볶음탕이나 이런 거 하다 보면 막 나중에 닭이 밑에 막 몇 개 붙어서 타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딱 보자마자 걱정한 게 이거 누룽지 안 생기면 어떡하나 걱정했거든요. 누룽지가 은은하게 생기긴 한데요. 자, 아무튼 꼼꼼하게 다 코팅해 버렸어요. 그리고 통삼중이라서 진짜 묵직합니다. 이 통삼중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겉면은 스테인레스 사삼공이에요. 스테인레스 종류들 제가 예전에 코펠에서 설명드린 적 있거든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참 전에 찍었던 코펠 편 참고해 주시고요. 스테인레스 사삼공이기 때문에 인덕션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요. 알루미늄은 뭐죠? 예, 열 전도율이 엄청 좋죠. 그래서 골고루 빠르게 익게 해주고요. 안쪽은 스테인레스 삼공사, 인체에 전혀 무해한 삼공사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또 모든 제품이 음식이 잘 안 달라붙고 골고루 빨리 조리되니까 좋겠죠. 대가족이시거나 아니면 대가족 아닌데 먹성이 좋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가셔서 제드 통삼중 코펠 구경하러 가주세요. 자, 한 분 추첨해서 제드의 대용량, 그것도 최고급 통삼중으로 된 캠쿡 엑스라지 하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후라이팬만 필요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별도로 후라이팬만 하나 또 출시를 해줬어요. 아까 코펠에 들어있는 이중 잠금장치 손잡이랑 똑같이 삼중 바닥이고요. 테프론 다이아몬드 코팅 되어 있고요. 후라이팬만 별도로 필요하신 분들 오토 매장에서 구경해 주세요. 자, 같이 추첨할 건데 한 끗 차이로 참 큰 차이가 나요. 한 분 추첨해서 요 후라이팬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테르보의 렉타타프 사십삼 스페셜이에요. 품명 그대로 사 미터에 삼 미터짜리 렉타타프거든요. 폴대 없이 원단만 판매합니다. 일반 렉타타프들이 오 미터가 넘어서 너무 크다고 부담스러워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 제품은 뭐 이, 삼 인 혹은 사 인까지 쓰시기에 아담하게 좋은 사이즈고요. 무엇보다 굉장히 작고 가볍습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 흔히 아시는 블랙 코팅이 아니고요, 실버 코팅이에요. 얇지만 내수압 무려 오천이고요. 이게 색깔이 실버일 뿐이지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하시는 블랙 코팅하고 성능상으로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차광력도 유브이 코팅돼서 구십오 퍼센트 다 차광되고요. 이거 판매한 지 며칠 안 됐는데 미니멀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가셔서 매장별로 재고가 많지 않아요. 이거 사두시면 가볍게 어디 가실 때 쓰시기 좋죠. 설치된 사진 몇 장 보여드릴게요. 아담하죠. 육 인용 테이블을 놨는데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 크기가. 폴대는 그냥 메인 두 개, 뭐 업라이트 폴대 남는 거 쓰시든가 조금 높게 쓰고 싶으시면 여러 가지 폴대들 매장에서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꼭 폴대도 저희 고릴라 캠핑에서 구매해 주시고요. 테르보 렉타타프는 성능에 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굉장히 저렴하니까요. 돔텐트 쓰시는 분들 돔텐트 앞에 한번 설치하시고, 차박하시는 분들은 차에 연결해서 이렇게 설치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얼마나 저렴한지 궁금하신 분들은 가까운 매장에 문의해 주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테르보의 렉타타프 사십삼 스페셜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위스 알파인 클럽의 아이스 쿨러 스탠드예요. 자, 이렇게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가벼워요. 이 고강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가볍고 설치는 너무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끝! 쿨러 스탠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굳이 쿨러, 아이스박스죠. 이런 쿨러 스탠드를 쓰는 이유는 아이스박스 바닥이 그냥 내려놓으면 뭐 기스도 나고 좀 손상될까봐 보호하는 역할도 하지만 여름에 지열이 있어요. 지열 때문에 이런 데다 올려놔야지 보냉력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말고 그냥 뭐 싼 바베큐 체어나 이런 데 올려놔도 되긴 하는데 모양이 안 나잖아요. 스틸 쿨러 쓰시는 분들은 이런 데 올려놔줘야 폼 나잖아요. 폼 나니까 쓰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모든 캠핑장이 바닥이 다 고르지는 않잖아요. 좀 경사가 질 수도 있고 삐뚤삐뚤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수평 조절하는 레바가 있어요. 이렇게 돌려서 조절하는, 돌려서 올라가죠? 안 보이시겠다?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래서 수평 조절하는 거는 스위스 알파인 클럽답게 전체적인 마감도 진짜 좋습니다. 튼튼하고 견고하고 여기 여기 이브이에이 폼이 있어서 미끄럼도 방지하고요. 접을 때도 간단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넣고 다니시면 돼요. 자, 한 분 추첨해서 스위스 알파인 클럽 신제품 아이스 쿨러 스탠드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닥터캠프의 쿡사컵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막걸리 마시고 싶죠? 보통 우리가 쿡사컵이라 그러면 흔히 손가락 구멍 두 개 있는 뭐 이런 우드컵을 말하는데 그건 사람 따라서 좀 불편해요. 저같이 손가락 두꺼운 사람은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굉장히 편하죠? 나무 색깔도 이쁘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가성비 마왕 닥터캠프답게 무지 저렴합니다. 심지어 해외 직구보다 싸요. 자, 실물은 가까운 고릴라 캠핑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요거 두 개 주셨거든요. 한 분 추첨해서 연인 혹은 부부끼리 오손도손 쓰시라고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도 닥터캠프의 신제품 가죽 이소가스 워머 리본형이에요. 리본처럼 이렇게 묶여있죠. 그리고 꼼꼼하게 또 뚜껑 넣는 여기 포켓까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쁘게 잘 못 묶겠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요렇게 워머가 있는데 이거 그냥 덮어서 묶을 수도 있잖아요. 그 쪼이면은 여기 조금 가스가 보인대요, 이렇게. 그래서 그것도 보기 싫다고 안에 우리 사람으로 따지면 목폴라처럼 하나 더 뗐어요. 이걸 빼고 이렇게 목폴라 먼저 씌워주고, 하, 꼼꼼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설치해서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목폴라처럼 들어가 있어요. 자, 저는 손재주가 없어서 이쁘게 못 묶겠고요. 우리 매장에 이소가스 워머가 너무 많아요. 여기 보시면 멜리띠 제품도 있고, 뭐 또 리본 아닌 그냥 가죽 제품, 라탄. 거래처 사장님들 이제 이소가스 워머 그만 만들어주세요. 너무 많습니다, 종류가. 자, 사진으로 <laughs> 이쁘게 묶은 거 보여드릴게요. 또 색다르죠. 한 분 추첨해서 두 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 아이리버 잘 아시죠? 아이리버 정품 손난로예요. 제가 테스트하다가 거꾸로 놓네요, 하나. 그냥 손난로가 아니고 캠핑에 더 유용하게 쓸 수 있게 랜턴이 되는 손난로예요. 자, 내장 배터리에서 여기 충전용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고요. 이렇게 생겼는데 뭐 이렇게 손에 끼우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잡고 다니라고 놓치면 매달리죠. 이거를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밝은 랜턴이 돼요. 여기 그냥 불 안 끄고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위로 올리면 빨간 불이 들어오면서 손난로가 되는 거거든요. 이거 제가 아까 테스트했는데 진짜 금방 따뜻해져요. 최고 온도는 오십이 도까지 올라가고요. 난로는 최대 사용시간이 여섯 시간, 랜턴은 무려 삼십 시간 쓰실 수 있습니다. 켜놨다가 추운 날 텐트 설치하고 손 시려우면 이렇게 녹여주세요. 이거 아이리버 정품이어서 단가가 좀 나가거든요. 근데 저희 고릴라 캠핑에서 특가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군대 간 아드님이나 지인 있으신 분들 또는 야외에서 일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구매하셔서 선물하시거나 직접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엄청 따뜻해졌어요. 진짜로 이거 만져보게 할 수도 없고. 핫팩은 일회용인데 이거는 충전만 하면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잖아요. 이거 추운 날 백패킹 하실 때 침낭 안에 넣으면은 핫팩 역할 할 수 있을까요? 그건 모르겠네요. 아무튼 랜턴도 되는 아이리버 손난로 이거 세 개 주셨으니까 세 분 추첨해서 제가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우, 뜨끈뜨끈해. 자, 아직도 또 남았어요. 이거 말고 또 있어요. 멜리띠 감성 팩가방하고 멜리띠 오거나이저입니다. 팩가방은 이제 사진으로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쁜 거 보셨죠? 그리고 오거나이저는 키친타올하고 휴지를 매달 수 있는 감성감성한 아이템. 이거 예상보다 판매량이 엄청나거든요. 저희 매장 자주 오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 자, 오늘도 역시 두 분 추첨해서 요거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오거나이저 하나, 팩가방 하나. 테르보에서 모노그램 가랜드가 나왔습니다. 자, 테르보의 시그니처 디자인 패턴이죠. 이거 이뻐요. 이렇게 화이트 계열로 하나가 나왔고, 자, 이렇게 또 화이트, 블랙, 핑크 있는 버전이 하나 있어요. 두 가지거든요. 그냥 이거 하나만 드리고 하나 여기다 진열하려다가 그냥 아쉬우니까 한 분 추첨해서 두 개 드리고요. 진열할 건 하나 제가 따로 달라고 그러겠습니다. 아무튼 한 분 추첨해서 요거 테르보 모노그램 가랜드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베스트 댓글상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스탠리 워터저그의 상판이에요. 딱 위에 올리면 사진처럼 되거든요. 그리고 하나는 우드 받침대입니다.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스탠리 워터저그 올려두시면 돼요. 이거 디자인 아이비 대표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이 받침대에는 고릴라캠핑 로고를 이렇게 새겨주셨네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고릴라캠핑 우드 받침대입니다. 이거 스탠리 말고도 여러가지 그냥 워터저그 올려놓으시면 돼요. 저희가 엊그제부터 스탠리 워터저그 판매 시작했거든요. 요번에는 그린 말고 화이트도 들어왔어요. 둘 다 있으니까 매장 가서 보시고요. 저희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 아시죠? 워터저그를 체험단 모집해서 드리고 싶어도 수량이 없어서 못 드리니까요. 아쉬운 마음에 상판하고 받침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좀 사이즈가 작은 것 같은데 이거 삼 점 몇 리터용인가? 모르겠네요 이거. 아무튼 그냥 다용도로 유용하게 써주세요. 베스트 댓글상 한 분 추첨해서 이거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조금 쌀쌀해졌는데 캠핑하기 진짜 좋은 날씨예요. 불멍의 계절이죠. 모두 안전하고 즐겁게 가을 캠핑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